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 잘 보냈습니까?
네.
예, 오늘은 예, 깨달음의 길 공부 중에서 오늘은 어, 호흡법에 대해서 기초 강의를 오늘 하는 날입니다. 어, 호흡법은 가장 중요한 어, 이 수행의 기초가 되는 겁니다. 자, 호흡법에 앞서서 우리 그 삼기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아, 삼기 모십니다. 귀불양족종 귀법이욕종 귀성 중존. 예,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같이 전부 다 어, 일단 일어서세요. 어, 앞에 카메라 있으니까 카메라 옆으로 해서 약간 옆으로, 어, 예, 이쪽 약간 서주세요. 이쪽으로 서주세요. 한쪽으로 됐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스님 얼굴 봐야 되겠죠? 예, 됐습니다. 예, 자, 먼저 어, 몸을 먼저 이렇게 이완시키는 음, 먼저 하겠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틀어주세요. 자, 이완 쭉 손을 틀어주시고, 자, 한번 툭, 툭 이렇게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하고 다음에 무릎도 굽히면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예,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벌리시고, 예, 옆으로 옆에 사람 부딪히지 않게끔 편안하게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예, 네, 어려웠어요. 네, 공, 공부하시고.
자, 이렇게 할 때 시선을 손끝으로 이렇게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죽였습니다. 아홉, 우리가 부딪히면 안 됩니다. 자, 이제는 오른손을 이렇게 또 이렇게 조금 동그랗게 탁 펴지 말고 이렇게 말아서 이쪽에 있는 어깨를 툭 붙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또 손을 펴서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번에는 고개를 바로 딱 세우시고 숨 쭉 들어 마신 다음에 그대로 앞으로 숙입니다. 숙이면서 내쉽니다. 호흡을 내쉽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뒤로 천천히. 아, 다시 숨 들어 마시고 앞으로. 다시 숨 들어 마시고 뒤로 후. 바로 마시고. 자, 이번에는 옆으로 이렇게 후. 자, 숨 들어 마시고 오른쪽으로 후. 자, 숨 들어 마시고 왼쪽으로 후. 다시 한번 숨 들어 마시고 오른쪽으로 후. 자, 바로 하시고 이번 앞으로 숙입니다. 쭉 숙이고 숨 들어 마시고 뒤로 젖히면서 호흡 내쉬고, 아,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하면서 목을 느끼봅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뒤로 젖히고, 자, 내 몸의 상태를 느껴봅니다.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 숙이면서 왼 저쪽 시계 방 이렇게 예, 방향을 돌립니다. 시계 방, 시계 방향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자, 다시 숙이면서 이렇게. 자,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어깨를 이렇게 풉니다. 어깨를 좀 풀고, 자, 반대로. 자, 자, 이번 손목을 좀 풀겠습니다. 손목을 이렇게 그대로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요 팔꿈치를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말아주세요. 말아주고 크게 이래서부터 안에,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하면 뒤, 뒤꿈치 톡 들면서 하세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쭉 한번 내쉬고. 자, 숨 한번 쭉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왼손을 오른손 옆구리 밑에 딱 대시고 숨 들어 마시고 쭉 내쉬고. 한 번 더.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반대로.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숨 쭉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자, 호흡을 숨을 한번 쭉 숨 들어 마신 다음에 내쉬면서 이렇게 땅바닥을 짚습니다. 자, 다시 천천히 들고 올려, 올리면서 뒤로 후. 다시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땅을 짚고, 자, 들어 올리면서, 자, 숨 들어 마시면서 뒤로 후. 자, 이까지 하면 상체 이제 어느 정도 풀었습니다. 이제 허리 운동을 돌리겠습니다. 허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운동 하면서 팔도 한번 돌려보세요. 돌아갑니까? 자, 머리도 한번 돌려보고. 자, 세 가지 다 하니까 좀 힘들지요?
네.
예, 그래서 원래 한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되는데 세 가지 하면 힘들게 해서 이게 조금만 연습하면 되겠죠. 자, 이제는 무릎을 선 자리에서 이렇게 딱 붙이세요. 붙여갖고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꼭꼭꼭 한번 눌러주세요. 너무 막 무리할 수 없으니까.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자, 자리에 앉습니다. 뒤로 이렇게, 예, 짚고요. 음, 발끝 부딪히기가 매우 이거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끝 부딪히기를 자, 예, 앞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려주기. 발끝 돌리기. 오늘은 이 오늘 우리 하는 이것을 몸 살림이라고 합니다.
네.
몸 살림은 아주 오늘 몸을 우리가 쓰지 않은 부분 구석구석에도 몸을 좀 살려주면서 이렇게 몸을 풀어주는 걸 말합니다. 자, 이번에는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다리를 올려주세요. 자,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주먹을 쥐고 쿡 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를, 다리를 세우시고 뒤에서 이렇게 종아리를 꼭꼭꼭 눌러주세요. 시원합니까?
네.
음. 자, 종아리를 꼭꼭 눌러주시고, 자, 약간 약간 주먹을 쥐고 옆에서 쿵쿵. 자, 여기서 쭉 뻗어주시면 다리가 시원합니다. 반대로. 자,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주먹 들고 툭, 툭 때려주기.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세우시고, 자, 종아리 만져주기. 먼저 뭐 때리, 때려버리네. 음, 네, 종아리 만지고 때려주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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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네, 좋습니다. 다리 쭉 뻗으시고 다시 한번 돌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다리를 약간 벌려서 이렇게 요 무릎 사이에 이렇게 끼우세요. 끼우고 이렇게 하면 딱 자동적으로, 예, 그 반가부좌가 되죠. 예, 이런 반가부좌 자세에서, 자, 이제 남자들은 약간 허리띠를 이렇게 허리띠가 딱, 딱 들어가 있으면은 안 됩니다. 허리띠를 약간 풀어주세요. 예, 특히 스님은 이렇게 예, 이렇게 예, 곤란합니다. 자, 이렇게 허리를 편 다음에, 자, 숨을 한번 쭉 들어 마시고 내쉬고. 지금부터 한 호흡은 복식 호흡을 좀 가르쳐 드릴 테니까 복식 호흡을 이제 편안한 자세로 배웁니다. 처음에 복식 호흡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요령은 숨 들어 마시고 숨 다시, 숨 들어 마실 때 배를 이렇게 불립니다. 내쉴 때는 이렇게 배를 꺼집니다. 배를 끄면서 잘 안 되면 삼숙이 보세요. 이렇게 자, 배 가죽이 등 가죽으로 붙게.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고개를 숙이면서 자, 연습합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허리를 반드시 편 다음에 쭉 숙이면서 등을 굽히지 마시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후 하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이런 요령으로 계속 하는데, 처음에는 에, 이 배가 잘 요동 안 하기 때문에 스스로 배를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짚어보세요. 오른손으로 배를, 배꼽을 꽉 눌러보세요. 자, 숨 들어 마실 때는 배가 나오게, 내쉴 때는 집어넣어요. 배를 집어넣어요. 숨 들어 마실 때 배가 나오게. 이게 배 나오는 거는 큰 신경 쓰지 말고 내쉴 때만 집어넣, 집어넣으면 자동적으로 바뀌, 바뀌게 되겠죠. 자, 요 내쉬습니다. 자, 숨 들어 마시면 쑥 집어넣어요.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내쉬면서 훅 집어넣으세요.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이 요령으로 다시 한 번 더 쭉 집어넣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한 번 더 후 집어넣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이런 기분으로, 자, 손가락을 양 엄지손가락 배꼽에다 딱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딱 만들었어요. 자, 엄지, 양 엄지손가락 배꼽에 딱 대고, 자, 이렇게 놓고, 자, 숨 들어 마실 때 배가 나오게, 내쉴 때는 들어가게. 자, 여러분 다섯 번만 시작하겠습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눈은 지그시 감고 턱은 당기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의식은 배꼽에 두십시오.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숨 쭉 들어 마시고, 억지로 많이 마시려 하지 말고 내 몸에 맞게 배만 툭 나오게 하면 돼요. 내쉴 때는 집어넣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자, 이번에는 고요하게 좀 스님 얘기를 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 호흡을 처음에 이제 연습할 때, 호흡 연습할 때 단전, 이거 좀 전에 이제 한 것이 단전 호흡의 기초입니다. 단전 호흡을 할 때는 항상 숨을 들어 마실 때 배가 이렇게 나오게 하고 숨을 내쉬면 배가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배가 들어오면 들어옴, 숨이 나가, 숨이 숨을 들어 마시면 들어옴, 그 다음에 나가면 나감, 들으심 내심, 들으심 내심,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 소, 자, 자세 취하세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서 눈 지그시 감고 흑 딱 감기고, 자, 들어옴 내심, 마음속으로 들어옴 내심, 내심할 때는 이제 배를 집어넣어요. 자, 들어옴 내심, 들어옴 내심, 들어옴 내심. 자, 들어옴 내심. 자, 바로 하시고 눈 뜨시고, 자, 좀 더 스님도 설명 듣고, 자, 이 호흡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집중력을 키우는 겁니다. 알겠죠? 예, 가장 집중력을 키우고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어, 모든 번뇌를 쉬게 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기초적인 작업입니다. 그래서 호흡부터 해서 부처님께서는 나중에 에, 사념처를 닦으시고 모든 에, 선정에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에, 나중에 깨달음의 길도 에, 가게 됐죠. 그래서 호흡이 가장 기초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는 호흡은 요거 이제 아까 했던 호흡은 단전 호흡은 앞으로 계속 해야 할 사항이고, 그리고 지금부터 하는 호흡은 이 호흡의 본, 본 수행을 하기 전에 예비 호흡으로서 예, 칠판에 지금 뒤에 적어놓은 거 보면 예, 요가 무드라라는 호흡이 있죠. 예, 요가 무드라. 따라서 요가 무드라.
요가 무드라.
이 무드라 호흡은 뭐냐 하면은 예, 요가와 그리고